좁은 도로 양옆으로 승용차가 줄지어 서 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 불법 주정차 단속 중입니다. 차량 이동하세요.
경찰 단속이 시작되자마자 황급히 차를 빼는 사람들.
그냥 여기 주차 가능하다고 생각하신 거예요?
네, 다른 차들도 돼 있으니까.
결국 불법 주차된 승용차 두 대가 견인차에 끌려나가지만 효과는 그때뿐입니다.
초등학교 인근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아이들 통학로인데요. 단속 30분 만에 불법 주정차 차량이 다시 늘어납니다.
다른 곳도 사정은 마찬가지. 붉게 포장된 어린이 보호구역이지만 불법 주차 차주에겐 그저 공짜 주차장일 뿐입니다.
키가 작으니까 잘 보이질 않으니까 위험한 상태도 많이 나와요, 보면.
자치단체와 별도로 경찰이 직접 견인에 나선 지난 4일부터 대전 지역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견인된 불법 주정차 차량은 약 서른 대. 과태료가 부과되거나 계도 조치된 건수도 7백여 건에 달합니다.
진행 중인 운전자가 어린이를 확인할 수 없는 경우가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사고 위험성도 크고 그리고 또 사고를 유발할 수 있는 가장 큰 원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나 혼자 편하자고 아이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일이 끊이지 않는 가운데 지난해 대전에서 교통사고로 다친 어린이는 오백이십 명으로 전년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늘었습니다. KBS뉴스 한솔입니다.